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아멘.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이런 제목으로 우리 오늘 말씀을 잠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본문 말씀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두 제자는 처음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혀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저녁 시간에 함께 음식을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떡을 떼어 이 제자들에게 주시자 비로소 눈이 밝아져서 자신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그분이 바로 최후의 만찬, 그 예루살렘에서 나누었던 이 만찬 때 떡과 잔을 나누어 주시던 그 주님이신 예수님이신 것을 이제 알아보게 되죠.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확실하게 만나게 된 두 제자들은 엠마오로 내려가는 길을 멈추고 이렇게 이 예루살렘 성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아직도 그 예수님의 부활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었던 제자들에게 자신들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 알립니다. 증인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이 자신들이 만난 주님에 대해 힘써 증거하고 있는 이 엠마오 두 제자에게 나타나셔서 힘을 실어주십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는 이 두 제자의 어떤 그 말에 힘을 실어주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뭐냐면은 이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와 11명의 제자들이 대화를 나누고 있던 그 현장에 깜짝 방문, 깜짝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자 그 11 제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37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명히 십자가에 돌아가셨다고 하는데 그 돌아가신 예수님을 여인들이 만났다고는 들었지만 또 그렇게 엠마오 제자들도 만났다고 하는 얘기를 듣고 있었는데 그 주님께서 바로 그날 나타나셨기 때문에 자기들 눈앞에도 나타나셨기 때문에 깜짝 놀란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너무 놀라서 무서워하면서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했다. 유령같이 생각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이 이런 자신의 예수님의 그 나타나심 앞에도 믿지 못하는 모습을 보시고는 39절, 40절처럼 이렇게 자신이 그들이 자신을 본 것이 헛것이 아니라 진짜다 하는 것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39절, 40절처럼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39절, 40절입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먼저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손과 발을 내미십니다. 그 손과 발이 어떤 손, 아마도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생겼던 그 못자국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못자국을 이렇게 제자들에게 만져보라고 하시면서 자신이 영과 영이 아니라 영적인 것이 아니라 살과 뼈가 있는 실체다 하는 것을 제자들이 보고 느끼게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사건을 경험하면서 제자들은 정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이 드니 여기 보면 참 41절에 보니까 너무 기뻤다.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이렇게 참 그런 기쁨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런 기뻐하는 제자들에게 더 이상 당신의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는 마음을 갖지 않도록 확실한 증거 하나를 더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달라 하셔서 그들이 보는 앞에서 잡수신 사건이죠. 42절 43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이렇게 드렸는데 예수님이 맛있게 잡수시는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의 그 씹는 모습과 또 그 씹는 소리를 들으면서 또 그렇게 맛있어 하시는 예수님의 표정을 보면서 제자들은 참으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구나 하는 것을 정말 온 감각을 다 동원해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같이 입맛을 다시면서 이렇게 예수님을 이렇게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는 자는 없었습니다. 어제에 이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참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붙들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떤 정신적인 로 일어난 일이거나 영적인 사실만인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이나 탄생하신 사건이나 십자가 사건처럼 역사 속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난 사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실제적인 어떤 사건으로서 일어난 십자가 사건이 갖는 의미는, 첫째는 정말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에 하신 말씀대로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우리의 죄를 다 속죄하셨다 하는 것을 그 부활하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제자들 앞에 나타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실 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의 뜻은 원어의 의미로서 테텔레스타이라고 하는 말인데 다 지불했다는 뜻입니다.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면서 온몸에 물과 피를 쏟으셨는데요. 그때 우리 죄인들이 흘려야 될 모든 피값을, 죄값을 그 피로서 속죄하셨다 하는 뜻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이렇게 돌아가실 때에 물과 피를 쏟으셨는데, 물과 피를 쏟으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씻기 위해서 쏟으셨고, 그렇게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 돌아가셨을 때에 이제 그 죄값이 깨끗이 참 씻어졌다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예수님의 부활하시는 사건이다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로 죄값을 온전히 치르지 못하고 그 죄값이 남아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부활하시지 못했을 것이죠. 죄값을 다 치르지 못했으니까 다시 살아나실 수도 없는데, 죄값을 다 치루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장사한 무덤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하셨다는 것은 우리의 죄값이 온전히 치러졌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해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자에게는 더 이상 그 죄값을 이렇게 지불할 필요가 없고 이제 그 주님이 주시는 구원을 선물로 받기만 하면 되고 누리기만 하면 된다 하는 것이죠. 할렐루야. 이 사실을 우리가 붙잡고 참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주 안에서 참으로 이런 참 생명의 소망을 이렇게 가지고 살아도 된다 하는 것이 부활이 주는 의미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예수님이 참 생명의 주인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 사건의 의미에 대해서 사도행전 2장 23절, 33, 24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니까 예수님의 부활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이렇게 사망이 예수님을 이렇게 붙잡고 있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망이라는 것에 도저히 묶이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작은 빛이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빛은 어둠 속에 감춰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무리 작은 촛불이라도 캄캄한 공간에 들어가면 그 공간을 밝힙니다. 어둠이 그 작은 불빛이라고 꾹꾹 삼키려고 해도 그 빛은 어느 틈새론가 또 새어져 나가고 또 이렇게 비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게 생명이신 예수님을 죄의 권세, 사망의 권세가 붙잡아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그 빛이 새어나가는 것처럼 생명이신 예수님의 생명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난 사건이 장사한 지 3일째 되는 날 새벽 미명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이죠. 그 한밤의 어둠을 깨뜨리고 이렇게 다시 이 빛을 비추기 시작한 사건이 바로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예수님 생명이시니까, 빛과 생명이시기 때문에 어둠과 사망이 잡아 가둘 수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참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알고 믿는 자는 이렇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렇게 요한복음 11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빛과 생명이 되십니다. 그래서 어둠과 사망의 권세가 우리에게 왕노릇하지 못하고 어떤 경우에도 생명의 역사로 우리의 인생에 역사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삶은 무엇입니까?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누리게 하는, 그저 그냥 밋밋하게 생명 얻는 정도가 아니라 더 풍성히 누리고 또 이렇게 차고 넘치는 기쁨을 맛보도록 하시는 그런 생명의 주가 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참 이렇게 수지 맞았다. 왜냐하면 구원도 얻고 생명도 풍성히 누리고 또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에도 참여하는 그런 복된 인생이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참으로 예수님을 믿고 복을 받은 사람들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부활 사건의 의미는 첫째는 우리의 죄값을 온전히 주님께서 다 지불하셨다. 이제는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참 생명의 주인이시다 하는 것이라면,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의 의미가 무엇인가 하면 예수님을 믿는 우리도 예수님과 똑같이 부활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을이 곧 올 텐데요. 지금 아직 봄이지만 여름도 안 지나갔지만 가을이 또 이렇게 시간이 빠르니까 오지 않겠습니까? 오면 가을에 이렇게 과수원의 사과나무에 사과 하나가 빨갛게 익어갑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농부가 그 빨갛게 익어가는 첫 사과의 첫 열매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아, 이제 얼마 있지 않아서 나머지 사과들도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우리 주님의 부활을 볼 때 그런 농부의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 이제 주님의 부활은 우리 모든 믿는 자의 부활이 기도하겠구나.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의 역사에, 부활의 생명에 참여하게 되겠구나 하는 생각을 가져야 마땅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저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도 아, 참 부활하셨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주님처럼 부활하겠구나. 주님의 생명이 내 속에 역사하구나, 역사하시겠구나. 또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단번이 영원히 이렇게 속죄하셨구나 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가 가져야 된다. 그런 소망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광신적으로 주님을 믿는 것도 문제지만 그러나 너무 주님에 대해서 이렇게 기대감 없이 믿는 것도 잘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부활하신 주님을 계속해서 묵상하면서 그 부활하신 주님이처럼 우리도 부활하게 될 것을 믿고 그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이 우리의 삶을 풍성히 해주실 것을 기대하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모든 죄값을 다 속죄하시고 다 참 없다고 말씀해 주시는 그 주님을 믿음으로 기쁨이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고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